에훗 충분히 이길만한 싸움, 에훗 충분히 이길만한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첫 번째 사사 옷니엘에 대해서 함께 배웠었어요. 옷니엘은요, 대단히 용마, 용맹한 장군이라고 했었어요. 그러나 그런 용맹했던 장군 옷니엘도요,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구원은 오직 누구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구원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이었어요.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지만요, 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는 것은 그것은 사사의 능력이나 사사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면서 두 번째 사사 에훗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들의 이름이 좀 어렵죠. 옷니엘, 에훗 발음도 잘 안 되는데요. 자, 이스라엘은요, 하나님 앞에 또 죄를 지었어요. 성경에 이번에는 무슨 죄를 지었는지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요, 아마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겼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상을 섬겼던 이스라엘에게요, 벌을 내려주셨어요. 이번에도 다른 나라에게 다스림을 받는 그러한 벌을 내려주셨는데요. 이번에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나라는 바로 모압이라는 나라였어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이스라엘을 지배하게 된 모압이라는 나라는요, 사실 그렇게 강력한 나라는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을 다스릴 만한, 이스라엘을 이길 만한 힘을 가진 그러한 나라가 아니었다는 거죠. 게다가 모압 왕이었던 에글론이라는 왕은요, 굉장히 뚱뚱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요, 전쟁을 잘하지도 않았고요, 그렇게 똑똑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한마디로 자신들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 이스라엘을 이기고 다스릴 수가 없는 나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지금 죄를 지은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게 하려고, 노예처럼 살게 하려고요, 모압 왕 에글론에게 아주 강력한 힘을 주셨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갖게 된 에글론은요, 주변에 있던 나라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이스라엘을 정복하게 되었던 거였어요. 분명히 이 전쟁이, 이 싸움이 일어났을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했을 거예요. 아, 모압? 모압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지. 그런데요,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이 모압 왕 에글론에게 강력한 힘을 주셨던 것이었어요.
이스라엘이 죄를 짓지 않았다면요, 모압 왕 에글론은 결코 이스라엘을 지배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힘을 주시지 않는 이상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이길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이스라엘은 모압이라는 나라에게요, 무려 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다스림을, 지배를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웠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저희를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해 주셨고요. 이번에도 사사를 보내주셨는데요. 바로 에훗이라는 사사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에훗을 통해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칠 물건들을 에훗을 통해서 보내게 되었는데요. 에훗은 한마디로 에글론을, 모압의 왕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이렇게 얼굴을 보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에훗은요, 모압 왕에게, 모압 왕 에글론에게 물건을 바치기 위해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냥 가지 않았고요. 애굽의 에, 에훗의 품 안에 아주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갔어요. 에훗은 그렇게 칼을 가지고 물건을 실은 사람들과 함께 모압 왕을 만나러 떠나게 되었어요. 모압 왕에게 물건을 바쳤어요. 그리고 나서 에훗은 왕에게, 왕에게 가서 조용히 이렇게 말했어요. 모압 왕 에글론님, 왕께 해드릴 아주 비밀스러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에글론 왕은요, 함께 있던 신하들을 다 방에서 내쫓게 되었어요. 그렇게 방에는 에훗과 에글론만, 단 둘이만 남게 되었던 것이었어요. 에훗은요, 왕에게 조금 더 조금 더 가까이 가게 되었고요. 에글론이 에훗의 말을 듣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에훗은 허벅지에 숨겨두었던 그 날카로운 칼을 꺼내서 에글론을 찔러 죽이고 말았어요. 그렇게 모압의 왕은 에훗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요. 에훗은 그 이후에 왕을 잃었던 모압의 군대에게 찾아가 큰 승리를 얻게 되었어요. 모압의 훌륭한 용사들은요, 이스라엘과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한 채 한순간에 패배하고 말았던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을 지배하던 모압이 이스라엘에게 지배를 당하는 모압으로 변화가 된 것이었어요.
이후 이스라엘은 무려 팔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누구의 지배를 받지 않고 아주 평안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 그러한 이야기예요. 십팔 년 동안이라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모압은요, 이스라엘이 충분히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나라였어요. 그러나 이기지 못하였고 결국 모압의 지배를 받게 되었었죠. 그러나 사사 에훗이 등장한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모압의 훌륭한 용사들은 어디 도망가지도 못했고요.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한 채 너무나 쉽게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게 되었다고 했어요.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두 번의 전쟁을 통해서 깨달았을 거예요. 아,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이 싸움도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거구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없으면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이번 주에 나눈 우리 두 가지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기 원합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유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퀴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나라는 어디였나요? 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나라는 어디였나요? 네, 두 번째, 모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방법은 무엇이었나요? 자, 모압은 원래 이스라엘을 이길 만한 나라가 아니었다고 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서 모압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사사 에훗이요 모압왕 에글론을 죽인 후에 이스라엘은 모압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이기게 되었나요? 에훗이 에글론을 죽인 후에 이스라엘은 모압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이기게 되었나요? 오늘 말씀 퀴즈를 통해 말씀 잘 정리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에 나눠봤던 옷니엘과 에훗을 통해서 배운 말씀, 구원은 하나님께 있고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